또 뭐 저기 저기 가잖아.
자, 어디로 갔어? 사람? 벌써 내뺐어?
거기 불편한가 보다.
어?
적시자리는 좋은가 본데.
거기가 불편하니까 저기 앞에잖아.
다시 이동시켜야 되겠는데. 적시자리가. 거기 아예 한 두 달 주라고.
야, 이 양반은 내가 이거 안 하니까 아주 노났구만.
아, 이거, 아, 그러게.
여기다 갖다 놓고.
그러게.
아파트 한 세 채는 샀을걸? 저 양반?
여기서.
아파트 세 채는 샀을 거야.
그래. 어.
아파트 세 채는 사셨을 거야.
아이고. 아, 이거 다 힘든 거야.
야, 이거
정치소가 다 여기.
정치문중.
여기 저거 무슨 유원지인가 본데?
아니야, 정씨문중이야, 산성.
아, 이거요? 어.
정씨문중이야, 정씨.
아이, 산소도 있네,
조상님들 잘 모신다, 여긴.
멋있네. 상교하고 비슷하네, 그죠?
산 사람보다도 더 호강하네.
저도 상교하고 비슷하네.
산 사람보다 더 호강하고 살아, 어떻게.
어우, 으리으리하네. 관리 하나 본데다.
소나무 저거, 아유, 소나무 저거 좋은 건데.
그러게. 엄청나네.
소나무 좋은 거야.
관리비 많이 들어가겠구만.
이거?
그러게, 관리하려면.
관리니까지.
청소도 하고 다.
관리, 여기 원래 없었는데, 여기가 저기, 손으로 콩국수 하는 아주 구수하게 잘 빼는 그 집, 여기가 콩국수 집 있었거든.
멋있네. 여기가,
그거를 사가지고 그거 헐어버리고 이거 새로 진 거야.
아, 콩국수 했던 데구나, 여기가.
한옥. 여기 아니, 다 허물었지.
한번도,
그거 허물고 정신애가 사가지고 그거 더 넓힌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차, 그, 대장이,
아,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가면은 차 나오면은
아롱 엄마가
내 뒤로 쫓아가면 돼. 딴 데로 가면은 차가 오잖아.
차 몰고 다녀, 걔.
차 갖고 다닌다고요? 아, 면허증 또 언제 딴 거야?
어.
백작이 땄구만. 아,
작년에 땄나?
오, 좋네요.
제, 작년에 따서 그냥, 작년에 차 사가지고 그냥 끌고 다니더라고.
쉽지 않은데 면허증 따고. 오, 끌고 다니는구만. 오, 젊은 사람이라
아유, 가진이 그 스타일이지, 뭐.
그렇지. 언니네 집은 금방 되지.
아유, 언니가 사야 주는 거지, 뭐, 사지다.
아, 사진도 따야 되겠네.
이런 차를 사는 게 낫지, 그거 살 바에야. 이런 차 사면은, 저기에 사람 다 들어가.
사람 차 같이 타고 다니면 되겠다.
저기에 장비도 다 들어가. 장비도 다 들어가고. 건너.
사람이가 같이 타고 다니면 되겠네.
야, 이제 빨리 집수리 준비해야 된다.
그렇지.
집수리 준비 오늘 하고, 내일 하고, 뭐, 마무리 해야.
준비하자고. 그렇지. 오늘 내일 마무리. 마무리해야지. 내 월요일에 공사를 하지.
그거 뭐, 월요일날 공사하고, 화요일날 병 갔다가, 수요일날 맞아, 저 월요일날 잘 끝나면은, 수요일날 잘 끓여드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너무 빨리 하면은 다쳐.
그렇지.
슬슬 그냥, 너가 이제 그쪽에다 이제 올리고, 내, 거기 이제 문, 천천히 해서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배우라면 운동 삼아 그렇지. 아, 여기 시원하고 다 이거. 재활용이 많이 나오는구만.
재활용 쓰레기도 버려야 돼. 재활용 쓰레기 어저께 그 저기 해놓은 것도 버려야 된다고.
사람 정리해야지.
자루 정리해야 돼, 다시 그, 밖에.
사람 해야지.
못하긴, 씨발, 뭐 그렇게 걸어다니면 조금씩 해야지, 뭐, 아주 못한다 그러면 돼. 고기 사 먹이면 좀 해야지. 가 두루너 있어, 그럼. 못하면 두루너 있어야지, 뭐. 걸어다니면서 못하면.
때문에 내가 너무 좋아요.
아, 그 핑계를 왜 대고 그래.
아, 너무 그랬어.
잘만 걷는구만. 얼굴이 부었어. 얼굴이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어?
아, 뭐 새벽에 일어나서 그래. 새벽에 일어나서 밥 먹어야 돼.
새벽에 일어나서 그게 밥 먹는 게 힘들었구만. 아이, 그럼 안 먹는다 그러지, 아침.
안 먹으면 돼요? 10,000원도 안 나오고.
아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그 많은,
근데 거기 왜 갔어, 아까?
아이, 그거 다 저기 보험회사에서 다 지었지.
처음에 뭐 많이 나오고, 15%는 뭐 많이 나올 거라고 그러고. 다 먹었어.
적십자보다도 많이 나왔네.
뭐 이거 봐라, 적자봐.
적십자는,
적자병원은 저기 희망진로고 해놔서 돈이 안 나오고.
희망진로로 해놔서 그런가? 거기 희망진로 없어?
여긴 없어.
나도 희망진로로 해서 좀, 아, 입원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씨, 너 입원 활동 안 나나 보다.
나사레 이번에 나사레.
희망진로 있어?
나사레 그것도 뭐 병원비 뭐 깎아준다는 거 그거. 그거 저기 나사레 병원 그 장애 그 있으면은 병원비 안 준다잖아.
나 사진은
장애인증 있으면? 좀 들어가서 푹 쉬고 싶어도 뭐 집구석이 뭐, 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아유, 그치.
버리고 다 버렸네.
버리긴 지금 버리긴 뭐 버릴 거 어떻게 버려? 월요일 날, 토요일 날이 돼야 버리지.
오늘 토요일인데 뭐.
아니, 토요일이 오늘인데 왜 언제 버리냐고, 이 답답한 중생아. 토요일이 오늘이니까 네가 버려.
아, 나 못해.
못한다는 거 봐라, 씨.
아,
오늘 토요일이니까 네가 좀 버려. 같이 버려, 같이. 야, 저기, 동생, 동생, 일로 와봐. 여기 박스는 여기다, 종이 박스는 여기다 버리면 되고, 그리고 여기도 뭐 종이 쪼가리 이런 거 버려도 돼. 신문지 그런 거 버려도 되고, 그리고 병 같은 건 저기 자로, 병 가봐. 거기 뭐 그래나, 저 스티로폴 저기다 놓고, 어? 동생, 스티로폴 거기다 놓고, 빈병, 여기, 저 플라스틱, 여 페트병 여기다 버리는 거야. 그리고 그 비닐은 여기다 놓고.
동네에서 이렇게 버리고 그리고
야, 비닐 이거 좋다.
그걸 놔줘.
아이, 덮어놓으면 비 안 맞겠는데, 뭐.
찍는 거
아이고, 힘들어. 저기서부터 떠들셔가지고, 어저께 놓은 거 떠들셔갖고, 분리할 것 좀,
분리해서
지금 버리라고. 짝대기로 이렇게 해서, 짝대기로 저기 해, 짝대기로.
야!
야, 그러지 말고 들어가.
꺼내는데 어떻게 꺼내? 병 팔고 가려면 실체를 꺼내야 되는데.
실처 좀 꺼내줘, 그러고. 동생, 그 실처 좀 꺼내줘. 병팔로 간대.
그렇죠.
응, 저기 실처 있잖아, 저기. 실처 처박아 놨잖아.
아, 저거요?
그거 좀 꺼내줘, 저기 주고 지팡이. 그 끌어, 저기 한 병팔로 간대, 얼른. 그 실처 좀 꺼내줘, 거기.
어디로 끊어야 돼?
저쪽에 보이잖아. 이쪽으로 끌어내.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거 덮으고선. 덮으고, 비닐로 덮으고, 배터리 연결하고, 그러고 이제 이쪽으로 끌어내면 돼. 그쪽으로 못 가냐?
아니, 이 층만 다 끌어내요.
아니, 저쪽으로 못 가잖아.
그렇죠, 저쪽은.
그래. 이거 잡아. 저기 지팡이. 이거 정지 좀 하게.